정처 없는 이 발길 지나온 사음마다 눈물 고였다. 창가 소리 옛니 그리워서 나 끝내 흐를 길은 간이 없어라. 아우, 시간다. 야, 순옥아! 순옥아! 이놈의 기집애 어디에 숨었나? 순옥아! 빨리 나와! 어디 있어?
저 여기 있어요.
어, 술 가져와! 술 가져와, 술!
돈 없어요. 외상값 엄청 밀렸어요.
이리 와, 이리 와봐. 술 가져와.
이 배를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버지 또 술 먹으면 금방 죽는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랬어요.
왜? 이 배가 어때서? 이 배는 사장님 배야. 어? 술 가져와.
돈 없어요. 세상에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 없을 거야.
왜 없어?
아버지 미워. 정말 미워. 나 멀리 떠날 거야. 아버지 때문에 엄마도 돌아가시고.
어? 순옥아, 순옥아, 세상의 모든 아버지들은 아무리 도둑놈 같은 아버지라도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다 똑같단다.
아버지의 마음. 바쁜 사람들도 굳센 사람들도 바람과 같던 사람들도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된다. 어린 것들을 위하여 난로에 불을 피우고 그네에 작은 못을 박는 아버지가 된다. 저녁바람에 문을 닫고 낙엽을 줍는 아버지가 된다. 세상이 시끄러우면 줄에 앉은 참새의 마음으로 아버지는 어린 것들의 앞날을 생각한다. 어린 것들은 아버지의 나라다. 아버지의 동포다. 아버지의 눈에는 눈물이 보이지 않으나 아버지가 마시는 술에는 항상 보이지 않는 눈물이 절반이다. 아버지는 가장 외로운 사람이다. 아버지는 비록 영웅이 될 수도 있지만, 아이고 배야, 아이고, 폭탄을 만드는 사람도 감옥을 지키던 사람도, 아이고, 술가게의 문을 닫는 사람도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된다. 아이고, 아이고, 배 아파. 아버지 때는 항상 씻김을 받는다. 어린 것들이 간직한 그 깨끗한 피부. 아이고, 배야. 순옥아! 아이고, 배야! 나 죽을라나 봐! 아이고, 순옥아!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죽으면 안 돼요!
순옥아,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너만은 잘 살아야 한다. 정말 잘 살아야 해. 순옥아, 정말 사랑한다. 이제는 사랑한다 소리 한번 못하고, 아이고, 순옥아, 사랑해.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나 혼자 어떻게 살라고. 시집도 안 보내주고. 미운 아버지, 배가 남산만한 아버지, 간경화증 말기에다 위장까지 걸레가 되어 얼굴이 흑빛으로 죽어가는 미운 아버지. 기타 무늬가 새겨진 환자복을 입고 아무나 보고 살려달라는 미운 아버지. 한평생을 깡소주를 마시고 줄담배를 피우시며 행상하시는 어머니를 울리던 미운 아버지. 자식이 남의 집 귀한 딸 데리고 와서 잘 살아보겠다고 집 나설 때 방 한 칸도 마련해주지 못한 미운 아버지. 내가 몸 다쳐 사경을 헤매일 때 하느님께 내가 무슨 죄가 많아 새끼가 먼저 죽어야 하냐고 통곡하며 가슴 치는 미운 아버지. 이제 베갯잇을 물어뜯으며 너만은 부디 잘 살아야 한다고 가슴치며 통곡하는 미운 아버지. 그건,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야. 한방눈 내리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돌아가신 미운 아버지. 아, 아, 내 심장이 울컥울컥 토해내는 뜨거운 피 속에 숨어 슬피 우는 미운 아버지, 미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제 집에 가셔야지요. 일어나세요. 아버지 신발 신으셔요. 아, 그러면 어, 잘 보셨나요? 연출하신 김강미 고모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